영하 삼십 도 눈밭에서 텐트를 찢고 맨몸으로 뛰쳐나갈 수 있습니까? 천구백오십구 년 소련의 우랄산맥에서 아홉 명의 등산객이 전원 사망한 상태로 발견됐습니다. 이들은 모두 젊고 경험 많은 탐사팀이었습니다. 그들이 남긴 흔적은 그 어떤 논리로도 설명하기 어려웠습니다. 텐트는 안쪽에서 찢겨 있었고 시신 중 일부는 옷도 신발도 없이 눈 속에 쓰러져 있었습니다. 심지어 혀가 잘려 있었던 사람도 있었고 갈비뼈와 두개골이 손상됐지만 의학적 외상 소견은 전혀 없었습니다. 군사 실험, 설인, 외계 존재의 개입까지 온갖 추측이 난무했지만 이 사건은 지금까지도 눈사태로 결론 나 있습니다. 인류 괴담 보고서 세 번째 파일. 전체 기록은 본문을 통해 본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구독하고 다음 미스터리도 함께 열람해주세요.